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칠월 달부터 투자자 보호법 코인 관련해서도 법령이 실행되면은 일단 투자자 보호 목적은 말 그대로 투자자들이 안전한 투자를 할 수 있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보호법 가장 첫 번째가 조작이 있으면 안 되겠죠. 시세 조작이나 말도 안 되는 코인들이 상장될 수 없도록 법령으로 제정이 돼서 투자자 보호를 하면서 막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최근 페페나 플로키 상장될 수 있는 코인들이 오, 유월 안에 상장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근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법이 개정되면 사실 플로키나 페페같이 순위권 높이 있는 코인들은 이런 게 다 증명이 되고 상장 자체도 어렵지 않을 겁니다. 뭐 어떤 것들이 어려워지냐? 삼백 위권 안에 있는 밖에 있는 이 코인들, 이 시가총액도 낮고 불분명한 자료 자체가 정확하지 않은 코인들이 상장하기가 예전보다는 훨씬 더 어려워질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 입장에서는 많은 코인들이 상장이 돼 있어야 거래가 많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그렇지 않으면 해당 거래소가 아닌 다른 거래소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을 최대한 많이 상장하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칠월 전 지금 유월 부분부터 상장을 엄청나게 무분별하게 많이 하고 있었는데요. 기존에는 뭐 삼 개월에 한 번, 이 개월에 한 번, 한두 개 정도 상장했다고 하면 지금은 한 달에 여러 개의 상장 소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에 확인되듯이 이번에 또 타이코라는 신규 거래 지원 안내 코인 공지가 나왔죠. 그래서 또 한 번 최근에 세 개 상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또 추가 상장을 함으로써 제가 말씀드렸던 제 이야기가 그대로 증명됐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계속 지속적인 상장을 시키는 이유는 법령 실행 이후에는 상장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상장되는 코인들을 여러분들께서 지금 사시게 된다고 하면 사실상 손해볼 수밖에 없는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상장하는 코인들이 정상적으로 백 퍼센트 다 안전해서 상장을 한다라고 솔직히 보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코인 또한 보면은 시가총액이 엄청 낮은 상태에서 이천육백오십구 등, 전세계 코인 순위 중에 이천육백오십구 등인 코인을 업비트에 상장을 한다. 정말 투자자 보호가 맞는지 업비트 측에 물어보고 싶네요. 그래서 이런 코인들은 무조건 거르고 하셔야 되는 게 맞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최근에 상장된 코인 이 꼬라지들 보시면 알 겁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투자자들 들어간 금액들을 다 빨아먹고 오히려 하락에서도 저점에서도 더 저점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이런 코인들을 과연 상장시킴으로써 누가 이득을 볼 수 있는지 한번 되물어보고 싶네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이런 시기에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은 거르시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차라리 기존에 있는 코인들 중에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되고 있는 코인들, 좋은 코인들 위주로 매수를 해서 수익 보신다고 하면 오히려 더 훨씬 안전한 수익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업비트뿐만 아니라 당연히 빗썸도 마찬가지겠죠. 법령을 실행된다고 하면 업비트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빗썸도 마찬가지로 자이, 원화라고 해서 코인 추가가 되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코인들 추가가 말씀드렸던 투자자분들, 개인 투자자분들께는 기회가 아닌 혼란이 될 수 있다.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이백칠십칠 등, 그나마 업비트보다 낫지만 사실 이백칠십칠 등 정도 되는 코인도 그렇게 좋다라고 솔직히 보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나마 업비트보다는 좀 낫네요. 특히나 빗썸에 많이 상장되어 있는 코인이 업비트에 없는 경우들이 있는데 업비트 측 입장은 이렇습니다. 좋은 코인들, 안전하게 확인된 코인들만 상장을 시켜주느라 검증을 까다롭게 해서 상장이 좀 빗썸보다 제한이 많다라고 하는데, 사실 코인을 그렇게 까다롭게 검증한다고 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솔라나 이런 대장 코인 제외하고는 다른 코인들은 이게 거래소에서 제한을 둔다고 거래소에서 조심한다고 될 게 아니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지금 이 상장돼 있던 웨이브나 넴 같은 경우에서도 상폐가 안 됐어야겠죠. 이런 코인들도 해외에서는 이미 상폐가 돼서 국내에서만 현재 거래 중인데, 사실 미국 거래소 일 등 거래소에서 상폐가 됐기 때문에 살아나기는 좀 힘들다고 보셔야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과연 업비트가 지금 하고 있는 철칙이 맞나, 차라리 빗썸처럼 우후죽순 상장되면 상장되는 코인 중에 수익 볼 수 있는 올라가는 코인들, 해외에서만 올라가는 코인들을 국내 투자자들도 차라리 잡을 수 있는 기회라도 있을 텐데, 업비트는 그런 기회조차도 막아버리는 꼴이 된 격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개선을, 너무 고집을 부리지 말고 개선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좀 느껴집니다. 그래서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올라가는 코인 잡으시는 방법도 하나하나 다 간단하게 정말 보기 쉽고 알기 쉽게 교육을 해드렸고, 이 교육 방법 듣고 나시면은 코인 고르시는데 굉장히 간편하고 그리고 정확도도 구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교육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번호 보이실 겁니다. 이쪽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전문가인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딴 분이 다른 영업자가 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도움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까지 도와드리는 이유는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가 퀄리티 있게, 지금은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제가 찍는 영상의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다 보니까 제가 영상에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 한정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 조금만 눌러주시고 댓글 한 번만 달아주시면 제가 비용을 받겠다 이런 거 절대 아니고요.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시면 저희가 광고 수익을 올려서 여러분들께 또 질 좋고 내용이 더 알찬 퀄리티 좋은 영상들로 제작을 해서 알기 쉽고 보기 쉽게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그 다음 말씀드렸던 신규 상장되는 종목들 괜히 들어가셔가지고 소중한 여러분들 힘들게 모으신 자금들 날리지 마시고 다른 진입할 수 있는 좋은 코인들, 나는 어떤 코인 진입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위에 상단에 번호 남겨주시면 언제든 이십사 시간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크게 가져가셔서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 어떻게 보면은 코인 법령도 실행되고 세금도 조만간 부과될 수도 있습니다. 이 세금 부과되시기 전에 세금 없는 마지막 수익 꼭 크게 벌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불장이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장일 수 있습니다. 이번 불장은 다른 때와 다른 이티에프 승인 호재 및 코인 세금 유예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비트코인 반감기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금이 붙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점점 줄어들면서 사실상 기회의 불장이 이런 코인장이 몇 번이나 더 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가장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장은 이번 이천이십사 년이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꼭 집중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따라하셔서 졸업하시면 좋겠고요. 차트 손오공의 코인 졸업스쿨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졸업이란 뜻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 졸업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닌 말 그대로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끝을 맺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코인의 끝을 맺기 때문에 말 그대로 코인을 하는 이유 가장 큰 첫 번째 뭐죠? 돈이죠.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가끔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돈이 돼야 재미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졸업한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에 만족할 만한 내가 수익 금액을 얻어 졸업하는 것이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저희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해드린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저는 이미 졸업할 만큼의 자금을 벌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졸업할 수 있을 만한 금액의 돈을 벌어서 좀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한 백 분 정도, 백 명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백 명 정도, 제가 목표하는 금액도 백억 정도.
그래서 백억을 버시는 분들이 백 명 정도는 좀 나와서 졸업할 수 있도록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손잡고 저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금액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반감기 이천십이 년에 한번 왔었고 십육 년, 이십 년도에 사 년마다 꼬박꼬박 왔었습니다. 이런 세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정확하게 이천이십사 년도 무조건 올 수밖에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비트코인 일억 가기 전부터 삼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사천만 원대 유지할 때부터 반감기 오면 어차피 일억은 무조건 돌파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이티에프 승인이 나고 나서 이후에는 일억 사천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잠시 떨어졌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생각하실 필요 없이 일억 사천까지는 돌파할 수 있는 장이다. 그게 바로 이천이십사 년에 코인 세금 유예가 되고 비트코인 불장에 반감기가 도래하면서 이티에프 승인까지 겹쳐서 슈퍼 호재, 말 그대로 메가 불장이 온 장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래서 집중만 하시면은 다른 때와 다르게 확실하게 돈을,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내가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과 밑에 아직 떨어져 있는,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들과 갖고 보유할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힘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밑에서 매수하신 분은 아무리 올라갔다 떨어져도 본전이기 때문에 난 기다리면 되지 하겠지만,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순간마다 아, 이거 지금 손절해야 되나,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걱정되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승 테마 순서, 이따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상승에 대한 테마 순서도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올라갈 같이 올라가는 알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횡보하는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어떤 상황에도 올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을 먼저 테마 순서를 알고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상하고 있는 시나리오는 졸업 예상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 밈코인, 페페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 그 다음에 시노키, 이런 밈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을 예시로 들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삼천만 원을 시작했을 때 밈코인으로 최소 열 배 이상은 수익을 보게 만들어 드려서 삼억이 달성이 됩니다. 그래서 삼억 가지고 다시 한번 에이아이 코인, 지금 뜨고 있는 에이아이 코인들에 투자를 해서 다섯 배 이상 수익을 보게 되면 십오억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일조 원 이상의 무거운 시가총액 코인들을 매수해서 십오억으로 일곱 배 수익을 보게 되면 백오억으로 졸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러 가지의 코인을 복합적으로 막 잡고 매수하실 필요 없이 정확한 종목 딱 세 개만 골라서 잡게 된다고 하면은 삼천만 원으로도 백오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이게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실제로 여러 가지 사례가 나오고 있죠. 오백만 원 가지고도 백억을 만드신 분들도 나오고 삼백억 만드신 분들도 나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번 불장 때 기사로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 비트코인 일억 달성 이후에 하루에도 백만 장자가 천 명씩 쏟아져 나온다. 코인 부자들이 쏟아져 나온다. 저희라고 안 되시라는 법 없습니다. 누구든 정확하게 투자만 하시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번 졸업 코인 시나리오, 제가 짜놓은 예상 시나리오를 통해서 졸업하시는 분들 꼭 분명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나올 거라고 의심치 않고 있고, 위에 제가 지금 여기 적어드린 번호, 이쪽 번호로 칠 졸업 문자, 칠 졸업 문자 남겨주시면은 백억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고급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톡방 오픈해 드릴 건데 천 명 이상 있으신 카톡방이고요. 여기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일 년, 이 년 넘게 꾸준하게 정보 받아가시면서 있으신 분들 있습니다. 저희가 이분들께 단 일 원도 수익 받다고 돈 요구드린 적 단 한 번도 없고요. 오셔서 직접 물어보시면 압니다. 단 한 번도 없고, 다만 저희가 요구드리는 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댓글에 그냥 응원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응원이라고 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서는 칠 졸업 문자 남기셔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전부 다 가져가셔서 이번 코인 불장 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졸업하시는 분들 최대한 많이 나오길 정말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